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 시대의 거장 스승을 말하다 육 카라얀의 베토벤에서 시노폴리의 인문정신의 경탄 지휘자 장한나 첼리스트 한기홍. 첼로 거장 로스트로포비치, 보통 사람으로서의 평범한 성장 강조, 토스카니니와 푸르트 벵글러가 지휘 공부의 출발, 클라우디오 아바도 해석의 가장 큰 공감. 이천칠 년부터 지휘자로의 길을 걷기 시작한 첼리스트 장한나, 자신의 음악적 이상에 가장 부합하는 형식이라 생각하는 교향악의 새로운 열정을 쏟아붓고 있다. 육 세 때 첼로를 시작한 장한나는 팔 세 때 첼리스트 자클린 디 프레가 연주하는 엘가의 협주곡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말, 말했다. 그 나이에 엘가의 첼로 협주곡에 감동을 느끼는 것이 가능한가라고 따져 물었을 때 그는 뒤플레의 무서운 집중력, 청중까지 함께 몰두시키는 그 집중력의 힘이 느껴졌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 육 세부터 첼로를 만지기 시작했지만 꼭 첼리스트가 되겠다고 마음먹은 적은 없었다. 항상 최선을 다해 듣고 재밌게 연습했다. 명연주자의 녹음 테이프와 레이저 디스크 씨디는 집안에 넘쳐났다. 부모님이 당대 최고의 명반들을 사모아 그에게 들려줬기 때문이다. 므스티슬라브 로스트로포비치, 미샤 마야, 마이스키, 그리고 파블로 카잘스 세 명의 첼로 거장 중 로스트로포비치와 마이스키가 훗날 그의 스승이 되었다. 놀라운 일이었다. 만일 자클린 디 피레가 요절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장한나는 그녀를 만나 스승으로 삼았을 것이다. 혼신을 다하는 자클린 디 피레의 연주에서 뿜어나오는 엄청난 에너지와 열정, 듣는 이를 끌어들이는 강한 흡인력, 소녀시대 시절 첼로를 연주할 때 무아의 세계에 빠져들었던 장한나의 표정과 연주는 생전 자클린의 디프레의 모습을 연상시켰다. 그러나 장한나는 누구를 연상케 한다는 말을 몹시 싫어한다. 제가 누구를 연상케 한다면 사람들은 응당 바로 그 누구의 연주를 들어야지 왜 제 음악을 들어야 하나요? 라고 반문한다. 자클린 디 피레는 분명 위대한 연주자였지만 그녀와 똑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장한나의 생각이다. 어린 시절부터 그런 기백으로 기라성 같은 대가들을 하나둘 극복하고 종국에는 장한나 자신이 되었다. 그의 스승은 나나같이 나에게 배우지 말고 도처에 있는 음악으로부터 배우라고 말했다. 제자를 품으려 하지 않고 떠나보내려고 노력했던 스승들이다. 세계 최고의 지휘자 주세페 시노폴리와 로진, 로린 마젤, 첼로 거장 로비스트로포비치와 미샤 마이스키가 그들이다. 장한나는 어릴 때부터 스승을 향한 열망이 강했다. 열두 살 때 미국 줄리아드 음대 예비학교에 다니면서 최고 권위의 로스트로포비치 콩쿠르에 도전한 것도 평소 그가 흠모했던 스승 로스트로포비치를 보기 위함이었다. 로스트로포비치는 이 콩쿠르에서 우승을 차지한 장한나의 음악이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스케일이라 칭찬했다. 이 콩쿠르 우승 과정엔 장한나가 털어놓은 작은 에피소드가 있다. 권위 있는 국제 콩쿠르에서 일 차 서류심사가 있습니다. 제 나이를 십이 세로 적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 주최 측에서 제가 이십이 세의 나이를 열두 살로 잘못 적은 것으로 판단하고 서류심사를 통과시켰다고 했어요. 십이 세였던 것을 알았다면 결코 통과할 수 없었다는 것이지요. 이제 음악의 열쇠를 내게 넘겨준다. 장한나가 지휘자의 길을 선택한 배경에는 자신이 동경했던 교향악 세계를 대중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희망이 작용했다. 비슷한 에피소드는 또 있다. 로스트로포비치는 장한나가 첼로를 들고 무대 위로, 위에 올라올 때 첼로가 홀로 걸어 들어오고 있다는, 있는 것으로 착각했다고 말했다. 장한나가 얼마나 어린 나이에 이 콩쿠르의 우승자가 되었는지를 상기시키는 그의 유머였다. 슬라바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슬라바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로스트로포비치는 예술적 영향력과 열정의 측면에서 불멸의 거장 파블로 카잘스와 비견된다. 첼로 리사이틀은 물론 오케스트라, 실내악, 성악, 오페라까지 섭렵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발산했다. 탁월한 오케스트라 지휘 능력으로 장한나의 데뷔 음반 녹음을 주도하는 등 그의 음악적 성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시상식 후 자택에서 베푼 저녁 식사 때 매달 사 회 이상 연주는, 연주 이상은 연주하지 말라는, 말라는 조언을 해 주셨죠. 보통 학교를 다니고 보통 친구를 사귀며 정상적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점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신동이나 천재로 알려졌던 사람들이 쳇바퀴와 같은 스케줄에 휘말려 번아웃, 소진되는 경우를 많이 보셨겠죠. 이듬해 이월에는 제 연주를 들으러 프랑스 칸까지 오셨습니다. 저녁 식사 때는 냅킨 위에 무대 위에 배치도를 그려주셨는데 그때 첼로와 피아노가 하나의 소리로 객석에 전달되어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 냅킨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도 장한나는 뉴욕, 워싱턴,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등 스승이 있는 곳으로 날아갔고 보통 다섯 씩 호텔에 머물며 하루 세 시간 정도의 레슨을 받았다. 십오 세 때였던 아주 추운 겨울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마지막 레슨이 있었다. 마에스트로는 이날 중대한 선언을 했다. 마지막 연주가 끝나자 선생님은 이제 음악의 열쇠를 내게 넘겨준다고 하시며 앞으로 나 자신을 포함하여 그 누구에게도 레슨을 받지 말라고 하셨어요. 오히려 함께 협연하는 훌륭한 지휘자들 그리고 무대에 서서 경험을 서는 경험을 통해 스스로 음악 세계를 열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장한나 이 천재의 유년 시절 그 숨가쁜 궤적을 되돌아보자. 육 세대의 첼로 배우기 시작, 팔 세에 서울시립교향악단과 하이든 첼로 협주곡 협연, 구 세에 전국 콩쿠르 우승, 십이 세에 세계 최고 권위 콩쿠르 우승, 십삼 세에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데뷔 앨범 음반 발매, 바이올리니스트 존경하는 줄리아드 음대에서 이반 갈라미언이라는 탁월한 스승을 만났지만 장한나는 줄리아드에서는 좋은 스승을 만나지 못했다. 그래서 그는 그 시절 진정한 스승으로 미샤 마이스키를 꼽는다. 그 다리는 아버지가 놓았다. 도미하기 직전이었던 천구백구십이 년 가을 아버님이 한국에 공연 온 미샤 마이스키에게 제 테이프를 보냈습니다. 마이스키는 한국 공연을 끝내고 대만으로 날아갔는데 거기서 짬을 내어 제 테이프를 보았던 모양입니다. 바로 연락이 왔어요. 내년 천구백구십삼 년 여름 이탈리아 시에나에서 열리는 마스터 클래스에 반드시 참석해라. 원래는 대학원생만 가르치는데 내게는 특별히 참석을 허락하겠다라고요. 마이스키 선생은 출생지인 러시아의 억양이 강하게 밴 영어 발음을 자신도 모르게 따라했어요. 말투는 물론이고 스승의 걸음걸이며 악기를 다루는 자세까지 흉내내듯 닮아갔던 모양입니다. 반면 마이스키는 장한나를 열한 살짜리 아이가 아니라 서른 살이 된 어른처럼 대하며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과 철학을 들려줬다. 첼로 연주 기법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연주를 잘하는 사람은 손으로 소리를 내고 그보다 더 잘하는 사람은 머리를 소리로 내지만 정말로 잘하는 사람은 가슴으로 소리를 낸다는 그의 말은 지금도 잊지 못하는 명언이다. 브람스의 작품을 연습할 때 제게 거듭 물었죠. 브람스가 누군지 아느냐? 왜 그는 이 작품을 썼겠느냐고요. 저는 계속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답은 악보에 있으니까 악보를 더 깊이 생각하고 느껴야 한다는 걸 그때 배웠죠. 평생 음악가로 살면서 매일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을 열한 살짜리한테 던지신 거예요.
천구백구십사 년 로스트로포비치 콩쿠르에 나간다고 하자 스승은 대회 일주일 전 자신의 집으로 그를 불렀다. 그리고 매일같이 스튜디오에서 시간도 정해놓지 않고 그를 가르쳤다. 대가의 따뜻한 마음 씀씀이었다. 경연장으로 향하면서 그는 스승에게 너무도 너무나도 감사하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내용의 편지를 썼다. 스승은 말했다. 나중에 커서 너같이 재능 있는 아이를 만나면 그대로 해주거라. 나도 내 스승에게서 받은 사랑을 너에게 전해준 것뿐이다. 장한나는 장한나를 형성한 가장 중요한 스승 주세페 시노폴리는 천구백칠십칠 년 베네치아에서 베르디 아이디로, 아이다로 오페라 무대를 데뷔했다. 정신, 정신분석학에 정통했던 그는 베르디가 작곡한 음 하나하나가 음 하나가 가진 심리학적인 의미를 분석했다고 한다. 메스를 가듯 치밀한 분석은 극적인 긴장감을 고조시켰고 평론가들에겐 독창적인 해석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시노폴리가 세계적인 지휘자로 부상한 것은 천구백팔십일 년 도이치 오퍼 베를린에서 괴츠 프리드리히가 연출한 베르디의 맥베스를 통해서였다. 일. 천구백구십사 년 로스트로포비치 국제 첼로 콩쿠르에서 우승한 직후 만난 로스트로포비치와 장한나. 이 콩쿠르의 우승을 계기로 두 사람은 사제의 연을 맺고 깊은 음악적 교감을 나눴다. 이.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을 방문한 주세페 시노폴리 당시 드레스덴 슈타츠카펠레 수석 지휘자가 그의 애제자인 장한나와 함께 기자회견을 갖고 있다. 하버드 대학 진학에는 시노폴리 선생 영향지대. 시노폴리는 정말 팔방미인이었죠. 최고의 지휘자였지만 돌아가시던 해에 고고학 박사학위 논문을 마쳤고 정신과와 신경과 학위도 따놓은 상태였어요. 현대음악 작곡도 했고 르네상스 맨과 같은 지식으로 제게 굉장히 깊은 인상을 남긴 분입니다. 음악가를 지탱해주는 지식 아니 지식이라보다 끊임없는 호기심의 중요성을 일깨워준 분이죠. 음악가에게 음악이 가장 중요하지만 음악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 그분의 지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장한나가 지휘봉을 잡게 된 데에도 시노폴리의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똑부러지게 그렇다고 하기엔 아직 유보가 필요하다는 것이 장한나의 생각이다. 그를 지휘의 세계로 이끈 당대의 명지휘자는 너무도 많았기 때문일 것이다. 시노폴리는 오히려 장한나가 인문적 소양과 관심을 자극했다. 그가 이천일 년 느닷없이 하버드대에 진학해 철학을 공부하게 된 배경에도 시노폴리의 평소의 가르침이 작용했다.